아, 음, 관람자 따라드려야지.
오, 씨. 그 남자 오케이. 음,
관람자를 존중해드려야지.
뭐 안 취했어 이제.
저는 드라이버가 나가지 않습니다.
와,
나갈 일도 없고.
안 나가.
응.
다음 타야. 오케이. 쳐가지고 와이프한테 보내줘야지.
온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.
둘이서 이긴 사람이 붙기로 했어.
다내기, 다내기, 다내기.
<laughs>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거 이제, 이제, 이제 익었다. 이제, 이제 익었다, 형.
어.
라면 다 익었다. 진짬뽕. 나는, 난, 난 새우, 난 새우탕.
진짜 뭐 면이 굵어. 넌 새우탕. 어.
그래서 형 진짬뽕. 그래서 형 두 번 칠 거니까 드라이버.
오!
아,
살았어.
아이, 살았어.
아, 살긴 뭘 살아 진짜.
산 게 산 게 아니야, 사실.
여기 살짝 일단 여기서.
살긴 뭘 살아.